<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갑일간의 임인년 운세를 보는 것에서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갑일간은 이렇게 육갑이라고 하죠. 이제 갑자, 갑술, 갑신, 갑오, 갑진, 갑인 이렇게 해서 6개의 갑, 일간이 천간의 갑을 가지고 있는 간지는 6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갑인일주에 대한 임인년 운세 이거를 보는 이제 갑일간의 육갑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육갑 일간의 마지막 시간이 이제 갑인일주의 임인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략적으로 이제 본다면 갑인일주는 이 갑인일주는 일지 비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일주고, 또 임인년 운은 또 천간으로는 이제 편인이 오고 지지로도 이제 비견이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간이 매우 강해지기가 쉬운 그런 운을 만난 거죠. 갑인 자체도 일간이 매우 강한 상태죠. 강한 상태에서 또 임인년을 맞이하면은 일간의 녹이 또 들어와서요. 또 들어오고 인수도 일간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기존에 이 사주가 어떤 사주가 갑인일주가 일간이 강한 일주라 그러면은 굉장히 불리한 운을 맞이한다. 이 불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불리한 운을 맞이하게 되고 신약한 사주가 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도 신약하다면은 이제 이 운이 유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갑인일주는 일주가 갑인이라면 임인년 운이 특히 인묘월, 봄에 태어났는, 그 인묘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라면 굉장히 불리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갑인일주의 임인년에서 인묘월, 인월이나 묘월에 태어났는 사람이라면은 천간에 <clears throat> 여기 관살이 존재하지 않는 한은 관살이 천간에 그러니까 경신금이죠. 경신금이 있지 않는 사주라면은 굉장히 불리해서 시험이나 취직 뭐 이런 모든 면에서 불리하고 건강 문제도 이제 좋지 않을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천간에 관살이 있는 사주라면은 임인년 운이 오히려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일단 이게 이제 월별로 보면은 인월에 만약에 인월에 그 갑인일주다. 그랬을 때 임인년 요 자체만 왔을 때는 이게 근로격이거든요. 근로격에서 인수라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일간이 매우 강한 상태에 또 일지녹이 비견이 오면서 인수가 왔기 때문에 일간이 너무 태왕해졌어. 일간이 너무 태왕해져 가지고 폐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탈재 현상도 일어나고 건강의 문제도 오고 그 다음에 이혼이라든가 뭐 이런 손재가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이런 것도 생기고, 이혼, 뭐 이별 또는 뭐 이사 같은 것도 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동도 해야 되고 뭐 굉장히 번거로운 그런 운이 되기 쉽고, 이제 수험생이라면은 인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가 천간에 관살을 보지 못한 상태라면은 임인년 운이라는 거는 뭐 시험이나 취직 이런 데서도 다 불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갑 일간으로 시작한 육갑 중에서 갑인일주가 임인년에서 가장 불리한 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어요. 두 번째는 이제 묘월에 갑인일주라면은 이거는 더 심해요. 더 임인년 운이 이제 불리할 수가 있는데, 그러나 만약에 천간에 경금이 있었다. 경금이 있는 사주라 그러면 오히려 이거는 이제 굉장히 유리한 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좋은 운이죠. 그럴 때는 경금이나 신금이 뭐 이렇게 천간에 있다. 경금이나 신금이 둘 다가 있으면 안 되고, 이러면 관살 혼잡이 돼서 안 됩니다. 천간에 경금이나 신금이 있는 상태에서 임인운을 맞이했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 모든 면에서 다 유리하고, 특히 이제 여자라면 이제 결혼할 남자를 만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유리한 운이다. 그런데 이런 경금이나 신금이 있지 않는 상태로 이거를 맞이한다 그러면 거의가 다 이제 모든 게 하는 게 지지부진하고 원만한 해가 아니다. 그러니까 하는 일에 막힘과 정체됨 이런 것들이 많은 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진월의 갑인일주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양력으로 4월생입니다. 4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가 임인을 맞이한다. 이 말은 이게 이때는 이제 임수가 이제 편인인데 이게 용신이 됩니다. 용신운이 왔죠. 용신운이 인수, 용신운이 와서 여기에 뭐 천간에 병 같은 게 있었다면 이제 굉장히 좋은데, 이제 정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정이 있으면 정임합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때는 이제 불리하죠. 그렇지만 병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clears throat> 운을 맞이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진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는 임인년 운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일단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좋죠. 좋은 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대체로 좋은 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과 5월에 태어났는 <clears throat> 4월이나 5월생, 그러니까 양력으로 5월과 6월생이죠. 5, 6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라고 하면은 임인년 운이 요것도 그렇게 이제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4월에 갑목이라는 것은 이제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목화식신 희견수 또는 목화상관 희견수, 희견수 물을 봐야 되기 때문에 물 임수가 왔죠. 그렇기 때문에 뭐 5월에 갑목이라 그러면 상관격인데 임수를 보니까 상관폐인돼서 굉장히 좋고, 4월에 갑목은 이제 목화식신인데 식신격의 인수를 보니까 목화식신 희견수라고 해서 역시 유리하기 때문에 4월이나 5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는 임인년 운이 좋은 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월, 이제 7월이죠. 7월. 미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는 어떠냐? 그러면 이제 임수가 이렇게 오면은 이제 이거는 우리가 격국으로는 이제 재격폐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재격폐인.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일간이 임인년이면 인목이 오고 또 인목이 있는데 또 인목이 왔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재격폐인이 돼도 이제 이럴 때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별로 이제 보람이 별로 없죠. 뭔가 하긴 하는데 노력했는 그만큼 그런 결과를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에 뭐 수험생이라든가 뭐 취업을 하겠다는 사람 또는 돈을 벌겠다 주식 투자하는 사람 이런 사람 다 불리하다. 그렇게 기대했던 만큼은 이거는 이제 손실이 나지는 않는데 기대했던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도 뭐 분주하게 했겠지만 그런 결과에서는 이제 그렇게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뭐 이제 미월이 지나면 신월이죠. 신월. 신월에 갑인일주다. 그러면 이제 칠살격인데 이제 임인년을 맞이하면 역시 이것도 이제 인수격이죠. 임수가 용신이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천간에 만약에 경금이 이렇게 있거나 이러면 아주 불리합니다. 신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는 임인년을 맞이하면 이러면 이제 인수용살이 되긴 하는데 일간이 너무 강했어. 일간이 너무 강하고 인수도 이렇게 되고 이러면은 까딱 하면은 이제 그 고빈해지는 그런 상황을 맞이해요. 고독하거나 빈천해지는 상황이니까 불리할 수 있습니다. 격국상으로는 인수용살이 성립되지만 일간이 너무 강해져서 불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월에 태어나는 이제 갑인주, 이거는 정관격이니까 이 6월에 태어나는 게 양력으로 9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가 되는데 이 일주는 임인년을 맞이했을 때 굉장히 좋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정관폐인된 사주이기 때문에 하는 일이 다 뭘 하든지 간에 뭐 연애를 하든 시험을 보든 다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10월, 양력 10월에 해당되는 술월, 술월에 <clears throat> 태어났는 갑인일주라면은 이거는 이제 인수를 합도하고 있는데 임인년에 또 인이 와서 또 인수를 합을 해서 이제 상관격이 됐죠. 상관격이 인수를 보니까 상관폐인된 사주예요. 상관폐인돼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격국은 성립되는데 나쁘지가 않죠. 그런데 이제 인목도 있고 또 인목이 있어서 좀 일간이 다소 좀 강해지는 그런 이제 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목들은 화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술토를 만나 가지고 전부 다 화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폐는 나지 않고 상관폐인이 형성되니까 내가 노력했던 만큼은 세상이 나를 속이지 않는다. 뭐 이 정도의 결과, 노력했는 정도의 결과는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번에는 이제 해월, 자월, 축월이 남았는데 해월에 이제 갑인일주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이제 해수가 편인격인데 용신이 왔죠. 임수가 이렇게 오면은 편인격인데 이제 인수격이죠. 인수격이 돼 있는데 일간이 너무 인목이 이렇게 강해서 여기에는 이제 경금을 만나서는 이제 절대로 안 되고 그 나머지 뭐 신금을 보거나 이랬는 거는 좋습니다. 인수용관격으로 성격이 되는데 칠살을 보면 인수용살로서 거의 파격에 가깝습니다. 그렇지만 용신운이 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큰 폐는 나지 않을 거고, 뭐 수험생이나 취직 뭐 이런 거 노리는 모든 사람들이 특히 여자 같으면 이제 여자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인수용관, 인수용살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거는 이제 내가 노력했는 정도의 성과는 얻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뭔가를 얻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천간에 일단 병정화가 있는 것이 좋고 그런 것이 없으면 특히나 조후가 맞지 않아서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 다음에 자월의 갑인일주, 그 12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죠. 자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다. 이거는 뭐냐면 정인격인데 임수가 와가지고 편인격이 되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용신이 혼잡되기 때문에 아까 이제 조금 전에 했던 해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보다 좀 못합니다. 내년 임인운이 불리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지만 뭐 그래도 큰 폐는 나지 않습니다. 인수가 혼잡되기는 해도 <clears throat> 그렇게 뭐 큰 폐는 나지 않으니까 그냥 보통은 한다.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축월에 태어났는 <clears throat> 갑인일주라면은 이거는 이제 제격인데 제격 폐인이 되는데 이것도 이제 역시 한겨울에 갑인 갑목이라서 임수가 또 찬물이죠. 그렇게 되니까 여기에 지지에 뭐 오화나 이런 게 있거나 또는 술이 있거나 아니면 천간에 병이나 이런 게 있을 때 있으면은 이제 굉장히 좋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기대 이상의 어떤 성과를 내기는 쉽지 않다. 그러나 흉한 운은 아니다. 흉한 운은 아니고 길한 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갑인일주는 임인년을 만났을 때 인묘월은 되게 대체적으로 좀 불리하다 이렇게 보고 나머지 계절들은 괜찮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갑일주, 그러니까 일간이 갑목으로 시작되는 육갑일주들의 임인년 운세를 지금까지 전체적으로 이 6개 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을목에 관련되는 일주들, 육을이라 그래요. 그거를 육을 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